여러분은 항상 크리스마스가 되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연인들에게는 즐거운 데이트 날, 자녀들에게는 부모님께 선물을 받거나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는 날. 보통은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알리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잡아가는 그 여정에 여러분들 함께 하시겠습니까?
아, 얘 왜 이렇게 안 온 거야? 너를 사랑해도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우리 시작해도 되겠니? 어머, 나 이러다 캐스팅 당했어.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안 와?
야, 많이 기다렸어?
누구
많이 기다렸어?
엄청 많이 기다렸어.
내가 저도 네, 방금 진짜 내가 차가 너무 많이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너 좀 이따 맞을 준비해.
아, 야, 잠깐만.
알았지?
야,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저기요, 약 먹었어요?
아니, 진짜. 아, 오늘 무슨 날인지 진짜 몰라?
뭐, 몰라 나는.
<laughs> 어떡해요, 진짜야?
그냥 아줌마인가 봐요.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어.
바로
빨리 말해, 빨리. 아우, 정말 아줌마 같아, 정말.
나 진짜 재치 바로
그러니까 바로 가자, 병원에.
아니야, 말할게. 오늘 크리스마스잖아, 크리스마스.
아, 뭐야, 난 또 대단한 날이라고 진짜. 뭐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
어머, 너 진짜 별로다, 너 진짜. 야, 당연히 좋은 날이지.
넌 원래 별로였어, 너는. 너는 원래 별로였어.
뭐야? 아니, 야, 오늘 진짜 무슨 날인지 몰라. 야, 오늘만큼 우리가 데이트를 할 수 있고 또 무엇보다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 있는 날이잖아. <laughs> 어떻게 정말?
나 집에 갈래.
아니야 진짜. 재밌게 놀자.
오늘이 크리스마스라는 게 정말 사실이니?
야 그럼 너 아직도 내 말 못 믿는 거야? <laughs> 참나.
나 이제 다 살았나 봐.
어?
나 가는데 순서 없다고.
아니,
나 이제 헛것이 보여.
무슨 말이야 그게?
저기 안 보여? 저 봐봐.
뭐?
봐봐. 오늘
깜짝이야. 나 핸드폰 액정 깨진 거 아니야? 씨. 아니 누구세요?
크리스마스라는 게 정말이구나. 근데 너희들 혹시 이런 날에 데이트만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당연하죠. 아니 오늘 빨간 날이잖아요.
교회도 빨리 끝나고.
무엇보다 하루 종일 데이트할 수 있는 날인데요?
그렇지 않아?
얘들 봐라. 이거 안 되겠네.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무슨 날인지 제대로 알려줄 테니까.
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12월 25일 법정 공휴일, 혹은 데이트를 하며 하루 종일 시간을 같이 보내는 날. 과연 의문의 인물은 뭘 제대로 알려주고 싶어서 저렇게 시간까지 멈춘 걸까요? 저기 또 누군가들이 있는데 우리 이번에 같이 가서 엿들어 볼까요?
아, 건우야, 교회 가자.
아, 안 갈 거야.
아, 연수, 아, 교회 가재도.
아, 안 갈 거야. 우리 집은 왜 맨날 크리스마스 때마다 예배 가고 옆집 선덕이네는 크리스마스 때 에버랜드 간다는데 난 안 갈 거야. 아, 몰라.
아, 아니, 건우야. 오늘 예배 때, 야, 너가 좋아하는 유명한 아이돌이 와.
아이돌? 누가 오는데요? 아, 뭐야. 전 또 트와이스나 레드벨벳 오는 줄 알았는데.
야, 윤석아, 야, 그 트윅스인지 트와이스인지, 야, 걔네보다 야, 조성모 씨가 100배로 더 유명해, 임마.
아, 됐고.
그러면은 뭐 선물 주면은 교회 갈 수도 있고 잘 생각해 보시오.
아니, 윤석이 말버릇이. 야, 너가 이렇게 자꾸 그렇게 떼만 쓰는데 어떻게 선물을 줘? 야, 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아이한테 선물 안 준다라는 거 알아 몰라?
에이, 거짓말. 엄마 아빠는 맨날 거짓말만 해. 산타 할아버지 어딨어?
아, 윤석이 너 크리스마스 때마다 너 베개맡에 선물 주는 사람이 그 산타 할아버지야 임마.
진짜. 아.
어?
머리맡 선물이라. 그거 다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안 잤었니?
이제 7살 먹고 속아드리기도 힘들어요 이제.
야, 됐고. 야, 너 예배 안 가면 선물 없어. 어?
예배 안 갈 거야.
너 예배 안 가면 선물 없어 임마.
잠깐만. 아, 근데 진짜 조성모 와요?
예, 오시긴 하는데 당신은 누구세요?
아니, 옆에서 보니까 당신들이 크리스마스가 진짜 무슨 날인지 모르셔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왔죠.
아니, 크리스마스가 뭐 특별한 날입니까? 그냥 부모님이 아이한테 선물 주고.
아이는 선물 받고 뭐 가족끼리 식사도 뭐 함께.
아하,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시네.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당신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 됐고. 자, 손 한번 잡아보세요. 아니, 손 안 잡아요?
뭐야?
사랑하는 사람끼리? 아니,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손 한번 잡아보세요. 손 치고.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어깨에 손. 응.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뛰는 거예요. 알죠? TV에서 봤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 거기 똑바로 뛰세요. 당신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지금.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요새 요새 예수 아기가
마리아 조금만 남아요. 심호흡 심호흡 하세요. 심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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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아이고 이뻐.
헤이.
예, 어마어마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뭔 일인데?
어디서 애기 울음소리 안 들렸어?
나 어머,
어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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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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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왕이 나셨다. 이스라엘 왕이 나셨다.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잠깐만. 아니, 여기 오신 분들 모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오신 건가요? 나 안 들린 것 같은데 이쪽에서.
자, 잠깐만요, 동방박사님들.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 것 같나요?
저 혹시 베들레헴인가요?
저 알아요. 저 주일학교에서 본 적 있어요.
오,
그러면은 잠깐만요. 여기가 요셉, 마리아, 아기 예수님, 그리고 동방 박사들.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오호.
여기.
아, 그렇다면은 왜 우리를 여기로 데려오신 거죠?
그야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죠.
아, 설마 당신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너희에게 징조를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와 추억, 선물을 주고 가는 것도 좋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 참된 의미의 크리스마스를 알게 된다면 우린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 후 그들은 모두 함께 교회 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더 풍족한 데이트와 선물을 주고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께서 나신 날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행복이 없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 곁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오세요. 해피해집니다. 메리 크리스마스.